언니, 나 대면 너무 처음이라 떨려. 어때? 아, 나 시연이한테 할 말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?
어머, 우리 아이가 넥서스를 와 이리 사랑해? 정신 차려. 너 대본 썼어?
아,
닥치도 빨리 녹음 켜서 오단에 넣어. 내가 가려줄게.
아, 됐어. 아니, 나 너무 정신없어서 못 썼단 말이야. 아침부터 준비하느라 너무 바빴어. 그리고 캠도 빌리고 편지도 쓰느라.
이거 에반데. 시연이 앞에서만 잘해.
응.
나는 시연이한테 너 엠카 산업 가서 본 얘기하면 되는 거지?
어, 부탁할게. 나 이거 갖고 왔는데. 팬사팀 잘 어울리겠지?
어, 오늘 활동 끝나고 막주 사복 팬싸라 괜찮을 듯? 그리고 이번 활동 옷이 영 별로라 오늘 온 게 고능한 거임.
맞아.
두 분 앞으로 이동하실게요. 팔찌 한 번만 확인할게요. 네, 이제 여기로 이동하실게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처음 왔는데 몇 살 같아요?
글쎄요, 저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
오빠, 이번에 마지막에 밴드 때 오빠밖에 안 보이는 거 알죠? 저 그래서 진짜 이번에 오빠 팬 될 뻔했잖아요.
아, 진짜요? 감사해요. 근데 어쨌든 제가 최애는 아니잖아요.
네? 아, 아니 그게.
넘어가실게요.
아, 이번 활동도 수고 많았고 다음 활동 때 또 봐요. 근데 포스트잇 했어요?
아, 네, 했어요. 고마워요. 잘 가요.
아, 네.
안녕.
<laughs>
수희. 야, 이름 이쁘네.
아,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저 처음 보잖아요. 왜 반말해요?
완전 어려 보이는데? 몇 살인데?
몇 살 같아요?
완전 애기 아니야? 많아봤자 열아홉.
네? <laughs> 저 스물두 살인데. 아, 오빠. 오빠가 flirting 장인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빠한테 인정받으려고 뭐 준비해 왔는데 해봐도 돼요?
어, 해봐. 아, 아니다. 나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도전할 수 있게 해줄게. 난 주먹 낼 거야.
응?
이기려면 알지? 가위바위보!
아, 뭐야?
내가 이겼다.
넘어가실게요.
안녕.
시연이 안녕.
안녕하세요. 오늘도 혹시 수희랑 같이 왔어요?
어, 나 수희랑 연번이야.
음, 근데 연번이 뭐예요?
아, 연속번호. 아무튼 나 바로 다음에 수희 와.
이번 활동도 함께할 수희에게 한마디.
그 수희 이번에 사녹 갔을 때 시연이가 알아봐줬다고 하던데 어떻게 알아봤어?
네? 뭐, 내 팬이 내 앞에 있으니까 당연히 알아보죠.
아, <laughs> 좀 스탠딩에 있었으니까?
네, 뭐 앞에 있으니까 봤죠.
음, 알았어. 수희한테 말 잘 전해줄게.
네, 와줘서 고마워요. 어, 수희 안녕?
안녕하세요. 근데 저 아세요?
어, 알지. 너 이번 활동 때 영통 많이 했잖아.
<laughs> 네. 그 대면도 한번 와봤어요.
너 근데 왜 이렇게 수줍어해? 오빠 얼굴 좀 봐.
아, 네. 아, 그리고 오빠 이거. <laughs>
근데 오늘은 머리 묶고 왔네? 어, 영통 때는 계속 풀고 했잖아. 묶은 것도 잘 어울린다.
네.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? 기억해요?
아, 수식어 플러스 우리 수희? 수식어 뭐 써줄까?
아, 그럼 저 대면 첫인상 써주세요.
음, 어, lovely, cutie, sweet, sweet?
넘어가실게요.
아, 이번 활동도 너무 수고 많았고 다음 활동 때도 봐요.
아, 너 그, 저, 저번에 그 시험 봤다는 거 잘 봤어?
네? 네.
공카에 편지 썼잖아.
어, 그거 읽었어요? 아, 맞다. 그 오늘도 편지 글씨 좀 못 쓰긴 했는데. <laughs>
겉면에 시연이 너가 쓴 거야?
네.
잘 썼다. 근데 무슨 시험이야?
아, 저 그냥 자격증 시험이요. 결과 나왔을 때 오빠가 위로해줘서 기분 너무 좋았어.
합격 선물이었지. 수고했어. 이번 활동에도 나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워. 다음 활동 때 봐.
네. 안녕.
안녕.
네.
내려가실게요. 저희 이제 자리 정리해 주실게요. 팬싸 끝났습니다. 정리하고 빠른 퇴장 부탁드릴게요.
언니, 언니. 시안이가 뭐래?
아, 시연이가 너 완전 아는 듯? 자기 팬이라서 알아봤대.
아, 진짜?
집 가서 녹음 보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이게 맞나? 아니, 시안이 너무 좋거든?
응.
근데 강윤이 왜 저래, 진짜? 하지, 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 그래, 짜증나게. 아니, 물론 나도 대본 안 쓴 거 잘못이긴 해. 근데 지들 잘해주는 빠순이면 좀 잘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내가 이거 얼마 써서 하는 거야? 내가 문 열었다는 거지.
너 앨범 몇 장 샀는데?
나? 나 내 키만큼 샀어.
너 키 몇인데? 너 그럼 삼백 쓴 거 아니야?
아, 이번에 신카 두 개 나와서. 아, 몰라, 몰라. 나중에 돌려막기 해야지, 뭐 어떡해.
아, 강윤이 미친 것. 우리 아기 수희가 알바를 주 육 일 뛰어서 번 돈을 이렇게 날리게 해?
응.
이 언니가 혼내줄게. 야, 그리고 쟤 원래 저렇대. 그래서 나 아는 언니도 데뷔 초 팬이라 그때부터 팬사 다녔는데 최근에 현타 와서 탈바람. 이제 좀 떴으니까 됐다 이건가?
그래. 아, 됐어. 꺼져, 꺼져. 강윤 나도 네 관심 없어. 근데 언니, 나 하준한테 관심 없던 거 알지?
응.
아, 근데 유사 미쳤던데? 하준
<laughs> 이러네. 아니, 근데 그 시안이 너한테는 잘해줘?
아, 언니 나 평션 맹세야 진짜. 아, 넥서스 개 좋아. 어떡해.
그래?
아,
너한테 잘해줬으면 됐다. 녹음 잘 돼.
나 가려줘봐. 아, 망했다.
왜? 설마.
아, 녹음 안 됐어. 아,
아, 드디어 이번 활동 막판까지 끝났다. 와.
야, 우리 이제 스키 끝나고는 뭐 더 없지? 아, 막주까지 스키 풀로 뛰려니까 너무 힘드네.
야, 그래 통장에 꽂히는 돈이 얼만데. 아, 근데 난 왜 자꾸 남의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. 아니, 자기가 돈 내고 왔으면 자기 할 말하는 게 낫지 않나?
아니, 아 인정. 그럼 맨날 와서 뭐 누구 알아요? 어, 누구 알아요? 어, 내가 뭐 모르면 뭐 어쩌려고. 맨날 누구 알아요? 저 알아요? 막 이래. 뭐 기억력 테스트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람을 닭대가리로 알아.
아, 야, 그리고 그 금발머리 있잖아. 맨날 쫓아오는 애. 야, 분명 팬매 누나한테 무섭다고 분리먹여달라 해서 한동안 안 보였거든? 근데 오늘 왔더라. 와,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뒤지는 줄 알았어. 와.
야, 개소리 어떻게 하냐?
나 진짜 대단하시다. 야, 차라리 그냥 어? 영통만 하면 좋겠어. 그러면은 뭐 좀 길긴 해도 대면으로 안 봐도 되잖아. 그리고 뭐 시간 되면 그냥 딱 끊어버리면 되고.
그러니까 대면으로 계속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들어. 영통은 중간에 잠깐이라도 쉴 수 있고 뭐 톡톡이도 하면 되고.
피곤한데 숙소나 가자. 앞에 빠순이들 다 빠졌대.
수고하셨습니다. 가자. 이랑.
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, brand new style. 새로워진 나와 함께 one more round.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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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way from this town. 오빠 오빠 I'll be I'll be down down down. 말하고 싶어. 오빠를 사랑해. 아아아아 많이 많이 해. 수줍으니 제발 웃지 마요. 진심이니 놀리지도 말아요. 또 바보 같은 말뿐이야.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, brand new.